예수님 그의 희생 기억할 때 자기 몸 버려 죽으신 주, 나 항상 생명 주신 그 은혜를 마음에 새겨봅니다. 마음에 새겨봅니다. 예수님, 예수님.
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예수님 그의 희생 기억할 때라는 찬양을 듣고 계십니다. 오늘은 4월 29일이고요. 부활 안에 있는 희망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에베소서 4장 23절부터 24절 말씀입니다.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처음 예수님을 믿었을 때는 십자가 은혜만 생각해도 눈물이 흐르고 마음에 감사가 가득합니다. 그런데 생활이 바쁘고 삶의 문제에 얽매이다 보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습관적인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점차 메마르게 되고 은혜 받은 일에 무감각하게 됩니다. 마음의 근심 걱정만을 가득 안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이럴 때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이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면 믿음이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설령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절망적인 상황에 놓여있다 할지라도 낙심하거나 좌절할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희망은 세상에 속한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는 믿음이 우리 삶에 기적을 가져옵니다.
예수님 그의 희생 기억할 때라는 제목의 CCM 가사입니다. 주 달리신 십자가를 내가 볼 때 주님의 자비 내 마음을 겸손케 해 주께 감사하며 내 생명 주께 드리네. 성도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고난과 그리스도의 부활 안에 있는 희망 때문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낭독해 보니까요. 우리 찬양과 찬양 속에 말씀이, 말씀 속에 찬양이 있었습니다. 오늘도 귀한 찬양 추천해 주신 황보연 자매님 감사를 드리고요. 네, 우리 계속해서 예수님 그의 희생 기억할 때 우리 가사 묵상하시면서 말씀 계속 묵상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주님께 감사의 박수, 찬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